이제 본격적으로 동계 캠핑을 위한 캠핑 장비를 꾸리고 계시지요. 캠핑 장비를 꾸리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의 고민을 조금 많이 덜어드리고자 민조미 피셜 동계 캠핑 가장 중요한 아이템 top 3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래가 캠핑의 민조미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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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조대꾸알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난로입니다. 동계 캠핑을 할 때 없어서는 안 될 가장 중요한 게 뭐야? 라고 물으신다면 난로라고 대답할 건데요. 따뜻하고 훈훈한 캠핑을 위한 필수템인 난로는 크게 팬히터와 심지 난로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는데요. 팬히터는 기기 전체가 가열되지 않아서 안전하다는 점과 기름통을 분리할 수 있어서 급유가 편리하다는 점, 그리고 송풍구의 방향을 조절할 수 있다는 점과 이너 룸에서 취침 시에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220V 전원 공급이 필요하다는 점과 심지 난로보다 더 빠르게 공기가 건조해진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 난로는 전기 공급이 따로 필요가 없고요. 야외에서 사용할 만큼 성능이 좋고 디자인적인 면에서 예쁘고 감성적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확실히 대류식 난로라 그런지 무릎 아래로 발이 시리다는 단점이 있고요. 기름을 주입할 때 기름 냄새가 좀 많이 난다는 점이 단점입니다. 저희 매장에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찾으시고 사용하시는 토요토미 팬히터와 심지 난로 외에 센고쿠의 난로도 구비하고 있으니 여러분들의 캠핑 공간이나 스타일에 알맞게 잘 고민하셔서 캠핑 난로를 꼭 구비하시길 바랍니다. 동계 캠핑 가장 중요한 아이템 그 두 번째는요, 바로바로 침낭인데요. 별도의 난방기구를 사용하더라도 취침 시에는 우리 몸의 체온 유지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침낭 사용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침낭을 사기로 결정하셨다면 침낭의 형태, 내한 온도, 충전재, 필파워 등을 고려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침낭의 형태는 흔히 사각 침낭과 머미형 침낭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사각 침낭은 일반적으로 저희가 사용하는 이불을 반으로 접어서 지퍼를 달아놓은 형태의 모양을 말하고, 머미형 침낭은 외부로부터의 환기를 막아주고 우리 몸에 밀착하는 형태로 제작되기 때문에 내부 공간을 최소화해서 보온성이 굉장히 탁월합니다. 침낭의 내한 온도는요, 여러분, 우리가 편안하게 숙면을 취할 수 있는 컴포트가 있고, 또 웅크린 채로 잘 만한 정도의 limit가 있고, 최대 6시간을 견딜 수 있는 익스트림 온도 세 가지로 나뉜다고 해요. 이렇게 침낭을 살펴보시면 comfort, limit, extreme 이렇게 세 가지 온도로 나누어서 각각의 온도가 표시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이런 내한 온도를 잘 참고하셔서 그 계절의 온도와 함께 맞춰서 침낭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침낭의 충전재 또한 구스다운, 덕다운, 합성 충전재로 나뉘는데요. 가격과 보온, 그리고 관리의 편리성에 따라서 나한테 알맞은 침낭을 선택하시면 돼요.
어느 정도 온도의 계절에서 침낭을 사용하는지에 따라서도 침낭의 종류가 바뀔 수 있다고 생각이 드니까 가장 나한테 알맞은 스타일의 침낭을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바로바로 액출 버너인데요. 보통 가스 안에 액체가 버너 헤드로 나오면서 기화가 되어 점화가 되는 방식인데, 이와 반해 액출 버너는 빠르게 액체 상태로 버너에 접근을 하게 되고 버너 헤드에 있는 가스 황동관에서 데워진 후에 기화가 되어 점화되는 방식이라서 화력이 굉장히 세고 가스의 남은 잔량까지도 모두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강연 버너 대부분이 직렬 모드와 액출 모드 두 가지 방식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조금 주의하실 점은 처음 점화를 하실 때 액출 모드 말고 일반 직렬 모드로 먼저 점화를 하신 후에 액출 모드로 바꾸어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화력이 갑자기 세져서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실 수도 있고 놀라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직렬 모드로 점화를 하신 후에 액출 모드로 바꾸어서 센 화력으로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이렇게 민조미 피셜 동계캠핑 가장 중요한 아이템 top 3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난로, 침낭, 버너 모두 다 저희 매장에 여러 종류로 구비되어 있으니까요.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서 혹은 경기도 안산에 있는 저희 그래가 매장에 방문하셔서 문의를 해주시면 여러분들의 캠핑 스타일에 맞는 제품을 추천해 드릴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그래가 캠핑의 민조미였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